안녕하세요. 저는 소망정원의 김슬한 정원사라고 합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름 사역이 진행됩니다. 와! 이번 여름 사역의 주제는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에요 입니다. 헛되고 썩어질 세상의 소망이 아닌 예수님께서 주신 산 소망을 품고 살아가길 바라는 마음을 담은 주제입니다. 본격적인 여름 사역을 준비하며 올해 예수님께서 성도님들께 주신 소망을 듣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 현장에 나가 있는 기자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소망이 무엇이에요?
행복한 가족이 되게 해주시고 다치지 않는 가족이 되게 해주세요. 친구랑 가족이랑 싸우지 않는 거요. 가족이 코로나 안 걸리게 해주세요. 배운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동생이랑 안 싸울게요 입니다.
유년부 아이들과 그리고 저에게 맡겨진 샘터원들을 위해 기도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학교를 매일매일 정상적으로 등교하는 것입니다.
성경학교 때 주희와 같은 조가 되는 것입니다.
도마뱀을 한 마리 더 키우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선교라고 합니다. 무사히 중학교 가는 것이 제 소망이라고 합니다.
저의 소망은 코로나가 올해 끝나는 게 제 소망입니다.
제 소망은요, 과학을 좀 더 아는 게 제 소망인 것 같습니다만 아닌 것도 같지 않습니다.
올해 코로나가 끝나는 것입니다.
수학을 더 잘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듣고
나의 소망은 학교 생활을 잘하는 겁니다.
시험을 잘 보는 것입니다.
키 170까지 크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는 것입니다.
올해 소망은 건강입니다.
나의 소망은 코로나가 빨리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목적을 가지고 공부하고 하나님께서 저를 향하신 비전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방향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올바른 하나님을 전하고 싶다라는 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고등학교 생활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기쁨으로 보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친했던 친구들과도 서먹해지게 됐는데 그런 친구들과의 관계 회복을 소망합니다.
저는 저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 겸손한 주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름 사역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1층에 있는 소망정원에 올해 예수님께서 성도님들께 주신 소망을 소망 열매에 적어주세요. 성도님들께서 적어주신 소망을 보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7월부터 시작되는 여름 사역에 한마음과 한뜻으로 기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에요.